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시정 소식을 전해드리는 김천시정뉴스입니다. 김천시 삼락동과 김천시 엄호면, 김천혁신도시로 이어지는 거문들 국대도 간 연결도로가 19일 개통했습니다. 거문들 국대도 간 연결도로는 길이 995m, 폭 20m 도로로 전체 103억 원을 들여 지난 2015년 착공해 2년 만에 완공했습니다.
까지 연결되면은 여러분들 다 30년 도시로 됩니다.
김천시는 이번 도로 개통으로 인해 경북보건대학교와 김천대학교가 위치한 삼락동과 혁신도시 간 접근성이 향상돼 삼락동 인근 원룸 밀집 지역에 거주하는 학생들의 교통편이 좋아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라는 이유를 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버티고 돌고 있습니다만은 최관수 지역발전연구소장도 있습니다. 저희 박수 한번 주세요. 운당동에 주거지역 이런 것을 만들면은 도로 지역이 발전하려고 하면은 도로가 우선입니다. 여러분들 이 지구상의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도로와 물을 따라서 도시가 형성되고 발전됩니다. 그래서 이 도로가 사람으로 말하면 대동맥 피가 통하는 핏줄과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도로를 잘 만들어야 되고,
김천시가 지난 15일 김천시 평생교육원에서 김천시청과 혁신도시 간 도로 개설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해당 도로는 시청 삼거리에서 시작해 삼해원과 유한킴벌리 공장을 지나 혁신도시를 연결하는 5.64km 구간에 왕복 4차선으로 건설하는데 1,500억 원을 투입, 3개 구간으로 나누어 공사를 시작합니다. 김천시는 2022년까지 단계별로 도로를 개통할 예정인데 해당 도로가 완전 개통할 경우 도심과 혁신도시가 7분대로 가까워지고 교통체증도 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또한 대신지구 도시개발 촉진과 도심과 혁신도시 사이의 교통난 해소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천시 봉산면에 주민들의 건강을 위한 건강생활지원센터가 19일 문을 열었습니다. 건강생활지원센터는 21억 7천만 원을 투입해 1139제곱미터 부지에 지상 3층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센터에는 건강증진실과 건강측정실, 주민참여실 등이 마련됐는데 내년부터 만성질환 예방관리 사업과 운동처방실, 금연, 영양사업 등 주민 건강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됩니다.
오늘 건강지원센터 이렇게 만든 것도 우리 봉산면 지역 주민들이 이런 시설을 이용해서 운동도 하고 또 즐거운 일도 하고 또 좋은 선생님들 모셨다가 이야기도 듣고 해서 여러분들 오래 사시는데 큰 보탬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많은 돈을 주고 시설을 했습니다.
김천시가 새해 첫날 시민들에게 시민대종을 직접 타종할 수 있도록 개방한다고 밝혔습니다.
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김천 시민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한 팀당 3회씩 타종할 수 있습니다. 자율타종 개방 시간은 1월 1일 오전 9시부터 12시까지며 사전 신청은 김천시 문화예술회관으로 하면 됩니다.
차가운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지난해 김천시민 자율타종은 39개 팀, 176명의 시민이 참여해 새해 소망을 기원하며 시민대종을 울렸습니다. 제22회 김천시 문화상 시상식이 18일 김천시청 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김천시 문화상은 김천시가 지역발전과 향토문화 개발에 이바지한 공로자를 시상하는 상으로 교육문화체육부문과 사회복지경제부문, 지역개발 부문에서 한 명씩 선정합니다. 올해 교육문화체육부문에서는 재경 김천향우회 이상춘 회장이, 사회복지경제부문에서는 김천상공회의소 김정호 회장이, 지역개발 부문에서는 주식회사 계양정밀 정병기 대표이사가 각각 수상했습니다. 제23회 김천시 노인대학 졸업식이 14일 대한노인회 김천시 지회에서 열렸습니다.
표창입니다. 조인자.
올해 김천시 노인대학은 당초 250명가량의 정원으로 운영될 예정이었지만 정원보다 60여 명가량 초과한 310명이 입학해 8개월 과정으로 교육을 마쳤습니다.
부상은 상품권이 주어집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꽃다발 준비되셨으면 조경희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김천시 노인대학은 지역 어르신들의 교육과 건강 증진을 위해 대학 교수와 유관기관장, 학교 선생님 등 전문 강사진을 초빙해 건강유지교육과 생활상식, 교양, 레크리에이션 등 다양한 분야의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생께서는 평소 지역사회 발전에 앞장서 오셨을 뿐만 아니라 15년으로 노인대학에 입학 2월 14일, 12월 14일 노인대학 안전사고로 문명을 달리하고 최고령.
김천시가 지난 14일 김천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열린 2018년산 공공비축 미곡 매입 품종 심의회를 통해 일품벼를 단일 품종으로 선정했습니다. 김천시는 2008년부터 일품벼와 운광벼를 공공비축 미곡 매입 품종으로 함께 선정했지만 정부의 다수확, 비선호 품종 재배 제한 정책에 따라 2018년 공공비축로로 운광벼를 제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천시는 지례 5개면 지역에서 이모작을 시행하는 농가들이 운광벼를 품종으로 재배함에 따라 농가에 혼란이 없도록 홍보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2019년부터는 운광벼의 대체 품종으로 해담이라는 조생종 품종을 보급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김천시립도서관이 내년 1월 14일까지 도서관 1층 전시실에서 2017 도서관 당신과 함께한 봄, 여름, 가을, 겨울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올해 두 번째를 맞는 이번 전시회에서는 그동안 도서관 프로그램에 함께한 시민들의 사진과 계절별 최다 대출 도서를 소개했습니다. 김천시립도서관은 2017년 한 해 동안 도서관을 이용해 주신 시민께 감사한다고 말하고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해 성원에 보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천 녹색미래과학관이 겨울방학을 맞아 내년 1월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과학교육 프로그램 지구는 내 친구를 운영합니다. 교육은 화산 폭발 실험과 현무암 만들기, 지진 대비 경량 건축물 만들기 등 지구와 관련된 과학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교육은 유아와 초등반으로 나누어 운영하며 이달 22일부터 28일까지 김천 녹색미래과학관 홈페이지를 통해 선착순으로 신청해 참가할 수 있습니다. 김천시 농업기술센터가 샤인 머스켓 포도 재배 기술 교육을 지난 15일 김천시 농업기술센터 강당에서 진행했습니다. 경상북도 농업기술원이 주관해 실시한 이번 교육은 포도 재배 농민 600여 명이 참석해 일본 포도 전문가 아즈키자와 씨로부터 경상북도 토양에 적합한 샤인머스켓 재배 기술을 전수받았습니다. 샤인머스켓 품종은 1988년 일본 과수시험장 아키츠지장에서 육성한 이배체 대립계 포도로 과립이 크고 당도는 높지만 산도가 낮고 껍질째 먹는 씨 없는 청포도입니다. 이상으로 김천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